컴파일은 잘 되셨나요? 컴파일이 잘 안 됐다는 얘기는 이 세팅이 좀 제대로 안 됐다는 얘기인데, 어, 그 세팅은 뭐 되게 간단한 것들이니까 잘 아까 전에 찍어놓은 앞부분 잘 확인해 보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Gradle이 지금 다운로드를 안 받고 바로 이제 설치가 넘어가는데, 그 이유는 테스트 한다고 미리 말하는 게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안 나올 겁니다. Gradle이 없으신 분들은 아마 Gradle 다운로드 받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 어쩌고저쩌고 뭐 한다 뭐 그런 또 화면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런 화면은 없고 바로 이제 그 이렇게 딱 컴파일 이제 success라고 딱 떨어지는데 좀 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이 상태까지 했다는 나왔다는 얘기는 이제 컴파일도 제대로 다 됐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소스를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 시켜가지고 어, 기계로 이제 넘어가면 되는데, 기계 화면이 지금 없다 보니까 뭐 화면이 좀 안 보이, 좀 안 보일 텐데, 에뮬레이터는 너무 오래 걸리니까 에뮬레이터 뜨다가 뭐 세월이니까는 이제 그 부분을 좀 생략하고 장비가 있으면 또 보여주고 그럴 텐데 음, 아쉽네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띄우시고요. 이거 띄우면은 저는 기존에 해놓은 게 아마 링크가 돼 있으면은 그것 때문에 좀 틀릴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일단은 스튜디오를 딱 띄우시고요. 스튜디오는 뭐 IntelliSense J라고 뭐 괜찮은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게 상용이잖아요. 그래서 이클립스보단 좀 나은 것 같은데, 어, 하여튼 뭐 그렇고, 그리고 뭐 업데이트 할 거냐, 레디 업데이트, 이게 뭐지? 아하, 안드로이드 버전 업데이트, 이거는 좀 이따 하고요. 제가 한번 좀 이따 해보고, 그 다음에 이 폴더 여기 설치했던 제 폴더는 여기인데 좀 이름을 좀 바꿀 걸 그랬나 봐요. 테스트한 거랑 동일하게 해놓은 바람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열어주시면 이렇게 쭉 화면이 나오겠죠. 뚜뚜뚜뚜뚜. 이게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오면서 Gradle 거를 이제 했더라고요. 그리고 왜 저걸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왜 Gradle로 갔는지, 이게 최신 기술이라고 여기 나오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지 이걸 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Maven을 이제 버리는 건가? Maven은 자바 쪽에서. 또 Ant 쪽에는 아이비인가? 아이비라는 또 기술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게 더 간단하면서, Ant가 간단하면서 좋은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은 그 번외 자바 쪽 얘기니까. 그러면 이렇게 실행하시면은 이제 폴더 두 개가 나오죠. 하나는 이제 C 소스 관련된 그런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라이브러리 같은 것들 여기서 이렇게 쭉쭉 나오고요. 그래서 여기서 누르면 사실 이제 끝입니다, 이제 테스트는. 근데 지금 안드로이드 기기 에뮬레이터로 띄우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기기로 띄울 텐데 그냥 누르면 되는데, 어, 한번 안 보이지만은 상상 속에 맡기면서 한번 해보시, 해보죠. 자, 그러면은 온라인 되고, 이제 온라인이 됐죠. 그리고 누르면 로고가 이렇게 쭉쭉쭉 뜨면서 이제 화면이 나올 텐데, 어, 전 바로 나왔어요. 테스트한 것도 없잖아 있어가지고 금방금방 나왔는데, 아유, 바로 떴네요. 어떻게 여러분도 잘 나왔는지 모르겠네요.